안녕! 제가 오늘 유행하는 장난감 두 개를 들, 사서 왔는데요. 제 친구들이 이거를, 이, 이게 유행한다고 요즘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마트에서 발견을 하고 가, 사서 왔습니다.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진짜 멋있네요. 오, 드래곤. 자, 이렇게 드래곤, 미니 드래곤도 들어있고요. 여기 막시무스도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도 있고, 그리고 카드 두 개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제일 유행이 많은 건데요. 싸움을 제일 잘한다고 유행이 많아요. 자, 요거 싸움 잘하는데 먼저 이 경찰차 미니카를 놔두면 변신됩니다. 자, 그럼 변신 방법을 알려드리죠. 이 녀석은 뿔을 접고 그 다음 밑으로 내립니다. 그리고 날개를 접고 꼬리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마-, 막시무스는 얼굴, 얼굴이 이렇게 돼 있는 채에서 얼굴을 올리고 뿔을 접습니다. 그리고 이걸 쏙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꼭 끼우고 이걸 닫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리를 이렇게 하고 가슴을 누르면 이게 나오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날개를 날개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손을 씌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꼬리를 하고 팔이 빠졌어요. 그러면 다시 하면 됩니다. 자, 끝! 그 다음에 얘를 해보겠습니다. 얘가 또다시 변신됐네요.
자, 이번엔 얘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이걸 하고 이렇게 놔두고, 얘는 이걸 내리고 안 치고 하고, 그리고 이걸 합니다. 이게 올려지면 안 되니까 꽉 해주면 되고, 이거 열어야 돼요. 그리고 이걸 닫아야 돼요. 변신이 다 됐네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안녕!